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집은 시끌시끌해. 아, 요즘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음, 뭐 엘에이치 사건도 그렇고 또 뭐 여타 굉장히 좀 세상이 어질어질합니다. 뭐 영국에서는 황실이 어, 인종차별을 한다, 그런 기사도 났고요. 아, 시끌벅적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우리가 많이 정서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모든 것이 좀 불안불안하고 위태위태하게 느껴지는 시기인데요. 그럴 때일수록 정신을 다잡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아, 이 책이 너무 간절했습니다. 우리 집은 시끌시끌해. 앤 맥거번 선생님이 글을 쓰시고요. 심스 태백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셨습니다. 신형건 선생님이 옮겨주시고요. 출판사는 보물창고예요. 자, 우리 집은 시끌시끌해. 이야기 궁금하시죠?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집은 시끌시끌해. 옛날 옛적에 피터라는 할아버지가 살았대요. 할아버지네 집은 아주 아주 낡았대요. 침대는 삐걱거리고 마루는 삐그덕거렸어요. 밖에서는 바람이 불어와서 나뭇잎을 흔들어댔죠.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서 바스락거렸어요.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었죠. 아이고, 시끌시끌해. 할아버지가 투덜거렸어요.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갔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할아버지가 지혜로운 사람에게 물었죠. 우리 집은 너무 시끌시끌해요. 침대는 삐걱거리고 마루는 삐그덕거려요. 밖에서는 바람이 불어와서 나뭇잎을 흔들어대지요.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리지요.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고요.
내가 도와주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내가 알고 있어. 지혜로운 사람이 말하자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어떻게요? 소를 들여놓으시오. 지혜로운 사람이 대답했어요. 소가 무슨 쓸모가 있을까? 할아버지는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어쨌든 소를 들여놓았답니다. 소는 음메 음메 울었어요. 침대는 삐걱거렸고 마루는 삐그덕거렸죠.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렸고요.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었답니다. 아이고 시끌시끌해. 할아버지는 또 투덜거렸죠. 그러고는 또다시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갔어요. 당나귀를 들여놓으시오. 지혜로운 사람이 말했어요. 당나귀가 무슨 쓸모가 있지? 할아버지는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어쨌든 당나귀를 들여놓았습니다. 당나귀는 힝힝 울었죠. 소는 음메 음메 울었어요. 침대는 삐걱거렸고요. 마루는 삐그덕거렸죠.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렸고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었답니다. 아이고 여전히 시끌시끌하네. 할아버지는 투덜거렸어요. 그러고는 또다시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갔죠. 양을 들여놓으시오. 지혜로운 사람이 말했죠. 양이 무슨 쓸모가 있담? 할아버지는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어쨌든 양을 들여놓았습니다. 양은 매 울었어요. 당나귀는 히히히히 울었죠. 소는 음, 음 하고 울었고요. 침대는 삐걱거렸어요. 마루는 삐그덕거렸죠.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렸답니다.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었죠. 어이구 시끌시끌, 아이고 시끌시끌해. 할아버지는 투덜거렸어요. 그리고는 또다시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갔죠. 암탉을 들여놓으시오. 지혜로운 사람이 말했어요. 암탉이 과연 쓸모가 있을까? 할아버지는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어쨌든 암탉을 들여놓았습니다. 암탉은 꼬끄대 꼬꼬꼬꼬꼬 울었고 양은 음, 울었어요. 당나귀는 힝힝 울었죠. 소는 음, 음 하고 울었고요. 침대는 삐걱거렸어요. 마루는 삐그덕거렸죠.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렸답니다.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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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끌시끌 아이고 시끌시끌해. 할아버지는 투덜거렸어요. 그러고는 또다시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개를 들여놓으시오. 지혜로운 사람이 말했죠. 이왕이면 고양이도 같이 들여놓는 게 어떻겠소? 도대체 개와 고양이가 무슨 쓸모가 있을까? 할아버지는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어쨌든 개와 고양이를 들여놓았습니다. 어, 죄송해요. 근데 목소리가 구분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개는 짖었어요. 고양이는 울었죠. 암탉은 까까까까까까까 울었어요. 암은 매 매 울었어요. 당나귀는 힝힝 울었죠. 소는 음, 음 울었고요. 침대는 삐걱거렸어요. 마루는 삐그덕거렸죠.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렸어요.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었죠. 이제 할아버지는 화가 났어요. 할아버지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가 따졌어요. 내가 우리 집이 너무 시끌시끌하다고 했잖아요. 침대는 삐걱거리고 마루는 삐그덕거려요. 밖에서는 바람이 불어와 나뭇잎을 흔들어대지요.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려요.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고요. 그랬더니 당신은 소를 들여놓으라고 했지요. 그랬더니 당신은 소를 들여놓으라고 했지요. 소는 하루 종일 음매 음매 울어요. 당신은 당나귀를 들여놓으라고 했지요. 당나귀는 하루 종일 힝힝 울어요. 당신은 양을 들여놓으라고 했지요. 양은 하루 종일 매매 울어요. 당신은 암탉을 들어놓으라고 했지요. 암탉은 하루 종일 꼬꼬꼬꼬꼬꼬 울어요. 당신은 개를 들여놓으라고 했죠. 또 고양이도 들여놓으라고 했고요. 개는 하루 종일 멍멍멍 짖고 고양이는 하루 종일 야옹야옹 울어요. 그래서 난 미칠 것만 같아요. 그럼 내가 시키는 대로 하시오. 소를 내보내시오. 당나귀를 내보내시오. 양을 내보내시오. 암탉을 내보내시오. 개를 내보내시오. 고양이도 내보내시오. 지혜로운 사람이 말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새를, 소를 내보냈고 당나귀를 내보냈어요. 양을 내보냈고 암탉을 내보냈죠. 개를 내보냈고 고양이도 내보냈답니다. 어땠을까요, 여러분? 짜자잔! 이제 매, 매 우는 소리도 없었고요. 힝 우는 당나귀도 없었어요. 매, 매 우는 양도 없었고요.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우는 암탉도 없었답니다. 짖는 개도 없었어요. 야옹 야옹 우는 고양이도 없었답니다. <laughs> 침대가 삐걱거렸어요. 오, 얼마나 고요한가. 할아버지가 중얼거렸어요. 마루가 삐구덕거렸어요. 아, 얼마나 고요한가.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죠. 나뭇잎은 지붕에 떨어져 바스락거렸고요. 찻주전자는 피식피식 콧김을 내뿜었죠. 아, 얼마나 고요한 집인가. 할아버지는 감탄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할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고 아주 아주 조용하게 이쁜 꿈을 꾸었답니다. 아, 여러분, 행복과 행운의 차이가 뭘까요? 음, 행운은 정말 찾기가 어렵지만 정말 네잎클로바처럼 어찌 보면 그 세잎 네잎클로바, 세잎 네잎클로바처럼 사실은 널려 있는 게 행복인데 우리가 그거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 사실은 요즘 같은 코로나, 뭐 코로나 블루 시대다 어쩌다 하는데요. 정말 잠자리에서 눈을 뜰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잠을 잘 잘 수 있다는 거, 어, 그리고 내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어, 그리고 내 나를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큰 탈이 없이 그래도 잘 자고 먹고 어, 그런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쵸. 잊고 지내는 게 많죠. 뿐만 아니라 하늘이 주신 햇빛, 공기, 그쵸? 맑은 공기, 산에 가면 얼마든지 있는 피톤치드도 있고, 뭐 정말 너무너무 우리가 공짜로 누리는 것이 정말 많잖아요. 바람, 공기, 햇빛, 물, 물론 뭐 수도세를 내기는 하지만 뭐 옛날 같은 경우는 뭐 상상도 못했죠. 우리 시절에 누가 물을 생수를 살 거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생수를 사고 있지만 어찌됐든 뭐 근데 산에 가면 계곡에 물이 흐르니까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누리고 있는 게 정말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우리가 사람인지라, 사람인지라 이렇게 감사를 많이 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이 힘을 소리내서 뱃속에서부터 소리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면 그 감사한 일들이 더 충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은 감사함이라고 하는 게 멀리 있진 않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제가 제 의지와 뜻대로 그림책을 읽을 수 있는 것 또한 큰 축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서관이 있다는 것이 엄청난 큰 축복이겠죠. 아, 그리고 저를 위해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이 계셔서 또한 제가 이렇게, 어, 그분들의 사랑의 결실로 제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저를 도와주신 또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영혼들에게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곡히 바라면서 오늘도 여러분 작은 것에라, 작은 것을 그 행복을 놓치지 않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